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래 그래 아픔이 가슴에 웃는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래 그래 아픔이 가슴에 웃는다. 그저 와준 것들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하고 말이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테스형 속그런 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나 자신을 알라며 촉내뱉고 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할아버지 산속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고 봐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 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한적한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이 있던가요 테스형. 아 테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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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스형. 감사합니다. 자, 아, 우리 나훈아 씨의 이천이십 년 신곡 아홉이야기 중에 단연 으뜸을 차지하는 테스형, 어, 우리 십 분 만에 한 곡 배우기 이미 저하고 익혔지만 오늘은 어, 정말 인기에 실감할 정도로 어, 아주 일 위를 달리는 노래니까 여기에 맞춰서 댄스를 어, 한번 도입을 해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보니까 상당히 그 어, 미디움 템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우리 뭐 좀 템포를 좀 빠르게 하면 차차차에도 충분히 맞춰서 할 수 있고요. 예, 기존 템포로 하게 되면 룸바의 기본 스텝에 맞춰서 하면 좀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오늘은 룸바의 기본 스텝을 여러분하고 익히면서, 그리고 또 어, 사면을 사방을 돌면서 회전 감각, 공, 우리 특히 여성들은 공간 어, 이 감각이 둔하다고 그래요. 어디만 가면 길 못 찾지요, 잘. 예, 특히 지하 주차장 가면 못 찾지요. 예, 제가 그러면은. <laughs> 그런데 이렇게 공간 그 구성을 이렇게 사면을 돌면서 하다가 보면요, 이 두뇌 회전이 잘 돼요. 그래서 뇌가 젊어져. 뇌충 운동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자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를 그를 아픔이 가슴에 남는다. 그저 와준 것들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하루만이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테스야, 속그런 테스야, 사랑은 또 왜 이래. 나 자신을 알라며 총내뱉고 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야. 할아버지 산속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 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세월은 또 왜 저래 만족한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나보니까 저유 있던가요 테스형 아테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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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스요. 자, 오늘 함께할 동작은 스포츠 댄스, 라틴과 모던이 있는데요. 오늘 라틴 쪽에 어, 룸바 스텝을 이용해서 여러분하고 공간을 사방을 돌면서 공간 인지 능력을 키워서 뇌충, 뇌가 젊어지는 운동까지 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익혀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어, 가장 기본 스텝을 가지고 기본 스텝 일 번, 자, 그리고 사방을 도는 기본 스텝 이 번, 그래서 두 가지 동작으로 함께 하실 거고요. 어, 조금 더 나는 난이도 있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방향 회전을 하고 턴을 돌고 했던 거를 잘 보시면서 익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오른발 앞으로 어, 놓으시고, 자, 제자리 오른발부터 quick, quick, slow. 왼발 quick, quick, slow. 제자리 걸음이 이렇습니다. 한 번 더 시작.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똑같아요. 앞발 놓고, 자, 오른발을 quick, quick, slow 하고 앞으로 전진입니다. 됐어요? 한 번 더 시작. Quick, quick, slow. 왼발 시작. Quick, quick, slow. 아직 방향 바꾸지 말고요. 기본 스텝만 하겠습니다. 시작. Quick, quick, slow. 왼발 quick, quick, slow. 뒤로 quick, quick, slow. 왼발 quick, quick, slow. 자, 요 동작을 응용을 해서 방향을 바꾸는 데까지 한번 해결해 볼게요. 오른발 시작. 퀵, 퀵 앞으로, 퀵 뒤로 빼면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구십 도. 됐습니까? 자, 오른발 시작. 퀵, 퀵 앞으로, 퀵 방향 구십 도. 오케이. 다시 오른발 뒤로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방향 바꿔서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퀵, 퀵 앞으로, 퀵, 퀵 방향을 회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방향 회전을 하는 거 이 번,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응용해서 한번 같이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리 걸음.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자, 느낌을 살려주시고, 오른발 뒤로 양손 펼쳐주세요. 준비해. 어쩌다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아픔을 그 숨에 묻는다. 그저 얼굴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하건만 또 내일이 두렵다. 준비 회전 갑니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헤이, 아, 테스야 소크라테 기본이요, 기본. 사랑은 또 왜 이래. 내 자신 알라면 동네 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어 테스야. 에이, 준비 제자리 걸음 해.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오른발 앞으로 놓으시고, 자, 기본형 함께 가겠습니다. 준비. 홀아버지 단숨 창꽃이 피었다. 목화도 수줍어 샛노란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웃지 못하니 날 꾸짖는 것마다. 자, 준비하시고 회전 들어가겠습니다. 아테스요 아프다 세상 눈물 많은 나에게. 헤이 아테스요 기본 소크라테스요 세상은 또 왜 이래. 먼저 다 세상 어떤가요 테스요. 다른 저는 있던가요 테스요. 자, 회전. 아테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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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스요. 한 번 더. 아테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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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스요.